식으로 정치를 하려고 하는.
음. 아, 실제로 제가 어제 취재해 보니까 한동훈이 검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기자들이요.
예.
그 얘기를 하면서 한동훈 대표는 지금 생각이 좀 다르다.
음, 음,
싸울 결심을 했다.
음.
고소고발 다 한다.
아, 그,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정치는 정치의 방식대로 해야 됩니다.
<laughs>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음.
그래야 정치가 살아나는 거죠. 왜냐하면 정치는 기본적으로 민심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겸허해야 되고 유능해야 되고, 예?
네.
반성할 게 반성하고 사과해야 되고.
음.
근데 그런 게 없이 상대의 잘못을 사법적으로 재단을 해갖고 자격 자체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식으로 정치를 하는 것은 그건 정치가 아니죠.
네. 음.
근데 당내 정치도 그런 식으로 간다?
음.
그럼 어찌 되겠습니까, 이게?
음. 근데 이제 친한계 쪽 제가 어제 취재해 보니까 친한계 쪽에서는 일단 윤 대통령 측이 패 짜고 들어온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고 최근에 그런 소문이 있나요? 대통령이 또 직접 전화를 돌린다더라. 제가 아니 전화를 바꾸지 않았냐 그분이. 어? 그래서 전화, 대통령 전화를 번호를 아는 사람이 찐윤이다. 그러니까 기자들 사이에서는 그런 얘기가 도는데 진짜 대통령이 또 직접 전화를 돌리느냐 그랬더니 아니 그런 말이 있어요. 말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패널들 사이에 요새는 패널이 제일 빨라요 정보가.
그
<laughs>
예.
아직은 어 <laughs> 예, 아직은 그 거기까지 확인이 안 됐는데 이제 대통령 그건 아마 대통령이 전화기를 바꾸신 지 며칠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긴 한데요.
<laughs> 방송국 대기실이 제일 빨라 정보가. 예. 예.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이제 전화기가 얘기 나왔으니까 전화기를 바꾸는 게 뭐가 중요하죠?
음.
전화를 거는 사람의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바뀐 거예요.
그러네. 그렇죠.
사실상 전화번호야 갖고 전화기가 문제가 있어요.
전화기가 무슨 죄야. <laughs> 예.
어? 이 전화를 거는 사람이 아 내가 이 전화를 아니면 이런 문자를 상시적으로 일, 그 뭐 국민의힘의 의원들이라든가 아니면 바깥에 있는 외부인에게 내가 이걸 물어봐야지, 전화해서 확인해봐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전화기를 백 번 바꾼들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음. 네. 음. 네. 음.
그 사람이 어떤 시스템 안에서 관리 받아야 되는 것이고 이 내, 내가 하고 있는 모든 행위가 공적 행위다라는 있던 인식을 갖고 있지 않는 한 전화기는 뭐 문제가 아니다.
네. 음.
근데
음.
그래, 그래도 이제 번호를 바꾸면
지금
네.
기존에 많이 알고 있던 사람들이 연결은 많이 자동으로 끊어지겠지.
<laughs> 그건 있죠.
<laughs> 자동 탈락.
아, 오는 전화. 근데 막 그 저는 오는 전화라고 다
<laughs> 모르는 전화야 막.
어, 어.
받았을까요?
예.
그렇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 예, 받고 싶은 전화만 선별적으로 받는 거였을 텐데 그마저도 이제 그거는 일차적으로는 걸러지겠지만 어느 정도 저희도 처음에 뭐 전화번호 바꾸면 한동안은 전화가 좀 뜸하다가 어느 정도 알려지고 나서 이렇게 좀 지나고 나면 다시 원상 복구가 되는 것처럼 이것도 회복될 거다.
그렇겠죠. 예. 예, 예. 음. 음. 네, 네. 음.
혹시 전화번호 바뀌었다고 새로운 전화번호 문자로 다 보내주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서비스로.
서비스로 막 다.
아, 지난번에 사실 그 기자회견 때 그 걱정을 하셨죠.
<laughs> 맞아요.
음, 그럼 친척들한테, 응, 일가 친척들이나 이런 친한 친 사람들한테 내가 전화번호 일일이 다 다시 가르쳐줘야 되느냐 이런 걱정을 하시긴 하셔서 사실 좀, 어, 그랬을 가능성도 없지는 않아 보이는데 그건 이제 저희가 잘 모르겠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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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다 통신사가 다 해줘요.
<laughs> 뭐 어쨌든 지금 대통령께서 다시, 어, 그 최근에 오독하고 이, 오독을 하면 안 되는데 오독할 수밖에 없는 게 지지율이 쭉 빠지다가 지지율이 살짝 반등한다 그러면 이게 회복된 줄 알아요.
<laughs> 예. 음. 네. 음. 그러니까.
근데 그게 아닌 거잖아요. 오히려 하락세가 그냥 잠시 멈췄을 뿐인데 이게 반등의 기미다라고 생각하고 다시 옛날 습관이 나와서 전화하고 막 이렇게 하실까 봐 사실 걱정인 거죠.
네. 음. 네. 음. 아, 그렇죠. 그런데 제가 최근에 윤 대통령 지지율이 다시 오르잖아요. 근데 많은 평론가들은 윤 대통령이 지지율이 오른 이유가 아, 그래도 해외 순방을 했기 때문에 그 효과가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무슨 순방이야. 김건희 여사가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해외 순방의 효과는 그거죠.
<clears throat> 김건희 여사가 안 나오니까 지지율이 올라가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해외 순방의 효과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국내 언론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비판의 대상이 사라졌기 때문에 어, 잠시 잊은 거죠.
예. 예. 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화면에서 사라지면 대통령의 지지율이 소폭이라도 오르더라. 그러니까 부정평가 지금 오 주 연속 일 위를 김건희 여사가 차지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목요일에 있을 김건희 특검법이 이번에는 어떻게 될 거냐. 오늘, 어, 국무회의에서 근데 그 지금 재의요구 했다는 얘기가 아직 없어요. 했어요?
아직 없는데요.
아, 예.
어, 그거는 네, 했나요?
국무회의 의결했네요. 아, 방금 속보 들어와 있습니다.
네, 네.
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특검법, 어, 재의요구안 국무회의에서 의결됐고요. 윤석열 대통령의 재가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중에 하시겠죠?
제가 하겠죠.
예.
예.
하겠죠, 백 퍼센트.
네, 이따 오후쯤에
혹시 고민하고 안 하거나 이런 거는?
절대 없을 겁니다. <laughs> 그럴 분이 아니죠.
<laughs> 그럴 뿐이 아니죠.
우리가 아는 성정이 있으니까.
그러니까요.